토마토 미소스 만들 때 이제 고기랑 양파랑 같이 넣을 건데, 그래서 이거를 찹해야 돼.
응,
그래야 고기가 안 뻑뻑하고 수분감 있게 잘 돼.
응,
이게 양파를 안 넣으면 맛도 맛이지만 고기가 엄청 뻑뻑해. 라드 없으면 그냥 일반 식용유 써도 돼. 식용유나 뭐 퓨어 올리브 오일이나 아무거나 써도 돼. 조미료 같아. 얘로 뭘 볶음밥을 하든 김치를 볶든 뭘 볶으면 훨씬 훨씬 맛있어. 그래서 중국집에서 다 라드를 만들어 쓰는 거야.
아,
이거 정육점 가면, 조금 단골 정육점 가면 삼겹살 한 이만 원치 사고 돼지 등심 지방 좀 주세요 하면 있는 만큼 다 줄 거야. 공짜로. 공짜로 주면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쓰는데, 그냥 이렇게 녹으니까 식용유 같지?
응,
이 라드에다가 그래서 조금 두껍게 썬 거 양파 먼저 라드에다가 볶아주고,
그냥 기름에 양파만 볶았는데 이게 식용유가 아니라 라드라서 훨씬 냄새가 좋아.
이거를 볶다 보면 엄청 고소한 냄새하고 단맛이 많이 올라와. 이제 알리신이라는 매운맛은 조금 날아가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많이 안 볶은 상태에서 고기가 들어가면 이 최대한의 맛을 살릴 수 없어. 또 매운맛도 많이 남아있고. 그래서 조금 약불에서 이 향이랑 맛이 올라올 때까지 조금 볶아주는 거야. 볶다 보면 자기들끼리 붙어. 이제 약간 찐덕찐덕해지는 게 느껴지는 거야. 그게 이제 단맛이 올라오는 거거든. 요 정도까지만 볶아주면 돼. 개인적으로 되게 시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 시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셔. 약간의 신맛이 존재하거든, 산미가. 그거를 미리 잡아주기 위해서 설탕을 조금 넣었고, 설탕을 넣으면 그냥 맛있어. 이제 단짠이 섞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래서 미리 이 고기에도 간이 배이라고 소금하고 설탕을 넣은 거야.
응,
그래야지 모든 소스가 다 어우러졌을 때 우리가 아 이거 빈맛이 있다라는 그런 맛이 없는 거야. 재료 하나하나에 간이 다 배어야지. 그래서 지금 이 고기에 미리 밑간을 한 거야. 조금 엄청 계산하기 쉽지? 이거 되게 맛있겠지? 이거 그냥 빵 위에만 올려 먹어도 돼. 이대로 건더기 있는 채로 약간 마파두부 같이. 이거를 이제 나는 건더기 있는 게 좋다면 이대로 소스 끝이야. 여기서 간 보고 내가 좀 더 짜게 먹고 싶다면 소금 더 넣고, 달게 먹고 싶다면 설탕 더 넣으면 돼. 근데 나는 이거를 약간 딥소스 같이 만들고 싶어서 한번 갈아버릴 거야. 이걸 전체를.
만약에 도깨비 방망이 있으면 이 상태에서 오, 오 이렇게 갈면 되는데 우리는 도깨비 방망이가 없는 관계로 믹서기에 갈아볼게.
응.
이거 조심조심 부어야 돼. 여기서 흘리면 이제 와이프한테 혼나는 거야 이제. 천천히 갈아주는 거야. 이거 뚜껑 덮으면 폭발한다. 뜨거워서. 절대 덮으면 안 된다. 그렇지? 이렇게 하면 고기가 이제 갈리는 거야. 그럼 이제 이 고기가 다 갈리면서 풍미가 엄청 깊어지는 소스가 되는 거야. 시간이 하루 이틀 지나면.
응.
이렇게 하면 이제 딥소스가 된 거야. 이걸 나는 오늘 빵에 사용할 건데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놔놨다가 조금씩 프라이팬에 덜어서 데워서 감자튀김에 찍어 먹으면 끝판왕이야. 혹은 뭐 치킨 너겟도 되고 치킨도 되고 뭐든 찍어 먹으면 만능 소스야. 고기 들어간 것 같진 않지 이제? 토마토 소스, 토마토 미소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이케아 칠리 핫도그처럼 홈메이드 칠리 핫도그 완성.